오늘은 백양산에 왔어요. 여기 보면은 선암사 주차장 쪽으로 왔고요. 보면 벚꽃도 지금 아직까지 있고, 이제 올라가는 길은 요 위쪽으로, 화장실도 이쪽에 있고요. 보면은 등산하기 참 좋은 코스죠. 자, 이제 올라가 볼게요. 명품 숲길로 해가지고 오늘은 아이들이랑 같이 안 왔어요. 아이들은 학교를 가고 저는 휴가, 오래간만에 휴가 써서 선암사 들어가는 입구고요. 선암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기가 주차장 일로 쭉 갑니다. 저는 산에 오면은 무조건 절 있는 산으로 웬만하면 가려고 합니다. 가서 이제 절도 한번 하고 좋은 일 생기게끔 이렇게 기도를 좀 하고 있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쪽이 선암사고요. 한번 이제 절 한번 하고 갈게요. 이렇게 풍경이 참 좋죠. 여기 벚꽃도 있고 요 앞에도 벚꽃이고, 일단은 절 한번 하고 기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산신각 쪽으로 갑니다. 왜냐면은 산신령님이 있는 곳이라고 하니까 한번 들렸다가 가야겠죠. 여기가 동백꽃이라고 하는데 꽃이 이쁘네요. 와, 벚꽃이랑 이래 보니까 뭐 뷰가 엄청나게 좋네요. 여기가 선암사 약수터입니다. 약수터. 요 길로 해서 쭉 올라가면 백양산 올라가는 길이고요. 이렇게 쭉 올라가 봅니다. 올라가면은 야, 벚꽃이 뭐 장난 아닌데요. 백양산으로 가는 길은 두 가지 코스가 있어요. 선암사에서는 임도길로 이렇게 올라가는 정면에 길이 있고, 여기 보시다 보면은 이쪽에 산악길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두 가지의 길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백양산 등산로, 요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 등산로죠. <laughs> 여기로 가면 임도길인데 벚꽃이 참 이쁘게 돼 있어요. 예, 저는 오늘 어디로 갈까요? <laughs> 아이들하고는 이, 이 길로 말고 임도길이 오늘은 벚꽃이 이쁠 것 같아서 임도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길이 지금 너무 이쁜데요? <laughs> 어, 참고로 임도길로 가면은 어, 가로질러 가는 길에 비해 좀 더 오래 소요됩니다. 이제 벚꽃이, 어우, 길 이쁘죠? <laughs> 어, 길이 너무 이쁜데? <laughs> 다 벚꽃길이에요. 있어서 여기 보면 등산하고 내려온 이제 에어건이죠. <laughs> 이쪽에 흙먼지 털이기가 이렇게 있고요. 이제 저는 임도길로 한번 가봅니다. 가다가 사진을 좀 찍어봐야겠네요. 어우, 벚꽃길이, 이야, 장난 아니네요. 지금 부산에는 만개예요, 거의 만개. 뭐 수도권 지역은 지금 뭐 아직이라는데, 저희는 이제 벚꽃 피고 이제 목원이 이제 떨어질 때가 됐죠. 이렇게 이 길로 쭉 따라갑니다. 계속 이렇게 길로 가면은, 계속 길로 가면은 지금 벚꽃, 벚꽃밖에 안 보여요. 벚꽃. <laughs> 너무 이쁜 길 같은데. 길 따라가면 돼요. <laughs> 애들하고 하니까 <laughs> 가방도 가볍고 짐이 없어서 너무 사뿐한데요. 아, 이 꽃이 벚꽃길, 벚꽃길 혼자 벚꽃 구경하러 온 것 같은데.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두 갈래가 나오는데 저희는 애진봉 방향으로 저는 이렇게 올라가려고 합니다. 길 이쁘죠? 자, 우측으로 올라갑니다. 아, 길이 참 이쁜데요? <laughs> 어, 저 오늘 올라가면은 철쭉이 얼마나 폈는지 보려고 확인해 보려고요. 그리고 이제 애들이랑 같이 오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벚꽃은 지금 너무 많이 피어 있어요. 이렇게 쭉 따라 제가 가고 있거든요. 계속 길 따라 올라가면 돼요. 제가 뭐 백양산은 저희 집이랑 차로 오 분 거리고요. 선암사랑 너무 가까워가지고 자주 옵니다. <laughs> 정말로. 근데 생각보다 등산로도 괜찮고 편해요. 너무 쉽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길 따라 계속 올라갑니다. 백양산은 올라가는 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쉬는 자리도 많아요. 벚꽃도 많이 피어있고 지금은 아주 편하죠. 이렇게 길 따라 올라가면은 조금 조금씩 산이 높아서 전망이 잘 보여요.
근데 제가 등산을 다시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가 솔직하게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육아도 하고 회사 생활에 너무 매진해가지고 솔직히 삼십 대는 세월을 거기서 다 보냈어요. 정말. 근데 이제, 이제 사십 대가 <laughs> 돼보니까 갈수록 체력도 떨어지고 사람들에게 대한 실망감이 많이 떨어졌죠. 근데 지금은 좋아요. <laughs> 가족들한테 더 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져서. 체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근데 아이들하고 등산하면서 좋은 점 하나가 뭐냐면은 애들이 살도 많이 찌고 성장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또 저 한번 보시죠. <laughs> 벚꽃이랑 이제 또 운동 및 휴식처가 또 나옵니다. 지금. 와, 벚꽃 봐라. <laughs> 뭐 다른데 벚꽃 보러 안 가도 되겠는데요. <laughs> 이제 좀 있으면 벚꽃 바람이 불어칠 것 같네요. 이야, 개인도길로 계속 또 쭉 올라가면 됩니다. 잠깐 쉬어볼까요? <laughs> 물 한 잔 좀 먹어줘야겠어요. 아침에 애들 보내고 왔는데 집도 치우고 오늘 나름 힐링인 것 같은데요. <laughs> 꽃구경은 따로 하러 안 왔는데 꽃구경할 필요가 없었네. 그래도 가족들하고 하는 꽃구경은 틀리겠죠? 날씨가 좋아서 저도 <laughs> 기분이 좋네요. 혼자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부담감이 없어요. <laughs> 너무 편한데요 지금. 근데 여기는 아이들도 오기 좋은 곳이라서 괜찮아요. 근데 보면 하나하나씩 이제 view가 보여요. 근데 정상에 가면은 view가 더 이뻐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오늘 저는 이 벚꽃 때문에 요 임도길로 선택해서 이제 왔어요. <laughs> 어, 이렇게 길 따라 쭉쭉쭉 가보시죠. 어, 저게 벚꽃 핀 거 보이시죠? 저기랑 저쪽에 city view. 백양산은 야등도 많이 해요, 사람들. 저도 야등 왔는데 불 켜져 있는 거 보면 정말 이뻐요.
오, 또 벚꽃길이네요. <laughs> 그냥 올라가다 보면은 요 개나리죠? <laughs> 개나리 길이 이렇게 보이고 다시 벚꽃인데 임도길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줍니다. 여기는 자전거, 엠티비 자전거로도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요. 올라가기 좋아가지고 열심히 감상을 해야죠. 저는 이렇게 임도길보다는 등산로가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올라갈 때는 힘들지만 내려갈 때는 또 엄청 좋죠. <laughs> 뷰가 좋으니까. 꽃 한번 보시죠. 이렇게, 야, 하늘도 맑고 오늘 딱 등산하기 좋은 날이네. <laughs> 여기 백양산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쉬는 코스들이 있어요. 의자가. 그 다음에 그 city view 보이시죠? <laughs> 그 다음에 선암사는 일 점 육 킬로미터, 애진봉은 일 점 구 킬로미터 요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저희는 임도길로 저는 계속 올라가 볼게요. 꽃 구경하면서 가야겠어요. <laughs> 혼자서 사진 좀 찍어야지. 여기 city view 가면서 이렇게 오늘 날씨가 좋아서 와, 저 북한까지 보이네요 오늘은. 이야, 이 확대샷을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laughs> 갈게요. 네, 전부 다 저게 중간중간에 벚꽃 피어서 산이 초록초록한 게 아니라 분홍분홍 초록초록 돼 있는데 <laughs> 저기 가보면 또 정자가 또 있거든요. 그럼 저기서 또 아, 애들하고 하면은 저런 데서 자주 쉬어줘도 돼요. 저희 애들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정자랑 또 운동기구들이 있죠. <laughs> 여기서 이제 휴식하고 가면 됩니다. 길은 진짜 예뻐요. <laughs> 이렇게 임도길로 계속 가면 돼요. 아까 전에 등산로로 올라오면 이제 요 데크 쪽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이렇게. 저는 이제 애진봉 일 점 일 킬로미터 가든지 아니면 요쪽으로 등산로로 올라갈지 결정해야 되는데 저는 임도길로 이렇게 갈 거예요. 일단 가보시죠. 요 임도길로 가면은 시간 소요는 많이 걸리는데 엄청 편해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오면 참 좋습니다. 여기를 저는 추천드릴게요.
오늘 백양산 철쭉이 어, 이제 보이는데요? 올라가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또 이렇게 또 휴식 코스, 또 이렇게 쉬는 데가 많아요. 여기는 보면은 가서 전망 한번 볼까요? 여기 포토존. 이야, 이거죠? <laughs> 임도길로 계속 오다 보면은 저 위에가 보이죠? 애진봉 전망대 거의 다 왔어요. 근데 철쭉이 없네요. <laughs> 좀 더 시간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철쭉이 조금 피었어요. 지금 아직 이렇게 모공이 이제 꽃이 피는 단계인 것 같고요. 이렇게 꽃이 얼마 없어요. <laughs> 애들하고 안 오길 잘했다. <laughs> 네, 거의 다 왔어요. 애진봉까지는. 요 데크길로 올라가도 되고 요 임도길로 올라가야 되는데 저는 데크로 올라갈 거고요. 아까 전에 말한 등산로 쪽으로 오면은 요쪽으로 올라오게 돼 있어요. 요쪽으로 내려가도 되고 다시 임도길로 올라. 데크가 이쁘게 새로 생겨가지고 원래 이제 아직 철쭉이 안 피었어요. 원래 펴야 되는데 아직 시기가 아니라서. <laughs> 이게 원래 이게 다 봉오리만 이제 올라온 단계라서 조만간에 한, 한 이 주 안에는 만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길이 생각보다 이뻐서 여기는 나중에 피면 사람들이 많이 몰리겠죠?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철쭉 군락지. 요게가 포토존이네요. 원래. 저 위에 길로 올라오면 이제 보시면은 애진봉 나옵니다. 애진봉 나왔죠? 애진봉에서 보는 이야, city view. 항상 오면 올 때마다 마음에 듭니다. 와, 오늘 저까지 보이네.
자, 애진봉으로 가볼까요? 애진봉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고, 또 전망대예요. 전망대. 저게 애진봉에서 본 방향, 저기가 저쪽이 황령산, 요 앞이 이제 시민공원 보이죠? 시민공원 저희 집 앞입니다. 그 다음에 진구청, 저 끝에가 이제 오륙도, 그리고 저게 보이죠? 북항, 그리고 저쪽이 태종대, 그 다음에 저쪽이 영도, 그 다음에 저쪽이 억강산까지. 여기 억강산. 여기 급하신 분은 화장실도 잘 돼 있습니다. 여기 헬기장. 저는 이제 또 저로 가면은 저 이쪽으로 가면 이제 백양산 정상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백양산 등산로 정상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이쪽은 저희 정자, 정자에서 많이 쉬죠. 이쪽으로 천천히 올라가면 돼요. 길이 잘 돼 있어서 정산로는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가는 길은 이렇게 데크랑 길이 엄청 잘 돼 있어요. 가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겠죠? 어, 이제 백양산 정상에 다 왔습니다. 와, 여기 돌탑이 있고요. 저쪽으로 가면 바람고개, 저쪽에는 부르령, 애진봉. 해말 보이시죠? 야, 정상 view 감상하실게요. 날씨가 좋아가지고 여기 백양산 정상석이고요. 여기는 보면은 이제 view가 이렇게 해운대 방향, 사직동 방향이고, 이쪽에서는 이제 어리대홍에서 올라온 길이고, 지나가면은 여기는 제가 아까 전에 올라왔던 선암사 방향 낙동강 view. 여기 보시면은 애진봉 방향 불운령, 불운령도 괜찮은데 저는 오늘 가야 됩니다. 육아하러. <laughs> 일단은 여기 낙동강 view 한번 보시죠. 이야, 뭐 이거 확대 한번 해볼까요? 이야, 밤에 되면 더 이뻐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데크 있고, 여기는 다 <laughs> 그늘이 없어요. 참고로 저쪽 나무 밑에 좀 쉬어야 돼요. 저도 아까 저기에서 쉬었는데.